이십이 년 구월 사일 오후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위에서 롱을 잡았었습니다. 롱을 잡고 손절가를 이 밑에 사십 원에다 걸어놨었거든요. 사십 원. 그리고 계속 지켜봤는데 어, 지금 빠져서 결국 손절가 터뜨려 버렸습니다. 손절가 터져서 제가 사십 원에 스탑 로스 걸었는데 밀려갖고 삼십삼 원에 포지션 청산이 이루어졌습니다. 삼십삼 원. 그러니까 제가 사십 원에 걸어도 칠 원 정도 밀리는 현상이 있거든요. 네, 일단 그렇게 됐고요. 음, 이제 여기 터질 때 손절을 할 수도 있고 이 안으로 다시 들어왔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 저점을 깨면 손절한다 했었는데 어쨌든 손절가가 나왔고 지금 이 채널의 하단을 찍고 지금 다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어느 정도 기존에 다 죽어가는 거래량에서 약간 숨만 붙여놨었고요. 근데 이거를 봤을 때 지금 결국은 이게 그러면 포바닥이거든요. 바닥이 하나, 둘, 셋, 거의 네 개예요. 근데 지금 힘이 어, 이 호가창과 이 틱의 무빙을 보시는 분은 알겠지만 움직임이 거의 전혀 없습니다. 네, 여기 지금 거래량 보이세요? 이게 지금 뭔가 엄청 움직인 것 같은데 그냥 봉 올라가면 가만히 있다가 마감되고 조금 올라가면 가만히 있다 마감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내려온 다음에 가만히 있다 마감되고 그러니까 이 지금 움직임이 너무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지금 마지막 포바닥을 찍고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사실 조금 의심스럽기도 합니다. 네, 이거를 어떻게 봐야 할지 조금 어렵네요. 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진짜 올라갈 생각이 있었으면 이 쐐기를 돌파하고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거든요. 일반적으로 이게 갔어야 돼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도 반등의 여, 여실히 실패한 모습입니다. 그러면 지금 저기 어제 하락이 나온 이후에는 거의 무빙이 없다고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거든요.
거의 무빙이 나오지 않습니다. 호가를 보고 이 틱 움직임 무빙을 계속 봐도 지금 여기 이 봉에서만 좀 터져줬을 뿐이지 나머지는 거의 없고, 제가 이 떨어질 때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지는데 이 초 정도 걸렸습니다. 이 초. 그냥 휙 하더니 이 초 만에 뺐습니다. 거의. 일 분봉 보시면 요건가요? 아마 이걸 거예요. 얘가 여기서 떨어지고 말아 올리는데 거의 일, 이 초밖에 안 걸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때 이제 제가 이제 청산이 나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흘렀는데, 뺄 때는 그냥, 그냥 물량 던지듯이 쫙쫙 빼는데 올릴 때거나 이럴 때는 거의 거래량이 아예 없습니다. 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여기도 어제 하락 나오고 나서부터는 좀 일 분봉으로 보시면 음, 지금 거래량이 거의 다 죽었습니다. 죽었다가 한번 팍팍 던질 때마다 팍팍 던지고 다시 올렸다 던질 때, 던질 때는 팍팍 터지는데 또 그냥 계속 죽어있는 모습으로 지속되고 있습니다. 네. 그나마 여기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음, 어쨌든 이 하락 쐐기의 마지막 끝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이 포바닥에 근접했다고 볼 수 있어서 지금 거래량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일단 손절이 나갔어요. 지금 제가 잡아놓은 라인에 손절이 나왔고, 이 바닥을 마지막으로 잡은 사람은 여기, 여기가 이제 손절가를 하면서 아직 손절 안 나갔겠죠? 열로 잡았으면. 어, 이렇게 지금 쐐기를 뚫고 다시 들어온 게 솔직히 좋은 시그널은 아니거든요. 여기서 지금 뭐 양봉이 터져줬다고 하지만 거래량이 다 실종된 상황이라서 시장에 어떤 탄력적인 유동성이 없습니다. 네. 포지션 잡으면 그냥 만약에 반대로 가면 한없이 물려있고 좀 그런 게 연출되고 있어서 음, 음, 현재 상황은 지금 이렇습니다. 어, 이게 올릴 거였으면 이렇게 계속 뺐을까요? 이렇게.
올릴 거였으면 진작 갔겠죠. 여기서도 충분히 갈 기회 있었고, 여기서도 갈 기회 있었고, 여기서도 갈 기회 있었고, 여기서도 갈 기회 있었는데 한 번도 못 갔네요 지금. 네, 좋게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지금 그러면, 어, 저는 어차피 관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관망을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얘가 여기서 만약에 이 바닥을 뚫고 내려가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이 바닥을 뚫고 내려가면 지금 아마 이평이 아예 말려서 올라가지 못, 올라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비벽 비벽 하면서 이렇게 올릴 수 있었는데, 네, 이 마지막까지도 이제 빠져버렸죠. 이렇게 나오면 차라리 이게 터지면 여기서 이제 숏을 잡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손절가 다시 위로 잡고요. 네, 터진 다음 잡아야 됩니다. 이것도. 이거 그냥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그냥 잡으시면 튕겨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숏 평단이 세계 일 위일 수도 있어요. 바닥 세계 일 위. 그거 유, 유념하시고, 어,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여기 깨면은 다시 그 거기 안으로 들어가는 거 아닌가? 쐐기 안으로? 한번 다시, 다시 볼게요. 쐐기 안으로 들어갈, 들어간 것 같은데? 고점이 지금 여기고, 이렇게 봤을 때, 그 다음에 여기, 음, 정확하게 그려야 되니까 끝이랑 잠깐, 정확하게가 이렇게였나? 거의 이렇게거든요. 거의 정확하게 그리면 쐐기 위에서 내려오는 쐐기를 보면 이건데, <clears throat> 여기가 진짜 애매하긴 합니다. 진짜 애매하긴 한데, 아... 여기 진짜 깨면 이제 깨면 좀 그렇거든요. 그게 막 엄청 좋게 볼 수가 없거든요. 바닥이 깨진다는 얘긴데, 바닥이 만약에 깨지고 여기 딛고 나갈 수 있나 이렇게? 음. 지금 여기가 일단 안 깨졌기 때문에 지금 저는 손절이 나갔지만 아직 여기가 깨지진 않았거든요. 여기랑 이 검은 라인. 그래서 아직은, 아직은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네요. 아직은. 왜냐면 얘도 쐐기가 아직 유효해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지금 쐐기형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아직 유효한 상태라서 음, 이게 어떻게 넘어가 줄지를 봐야 되는데 아직 라인을 깨지 않아서 뭐라 말을 못 하겠네. 일단 상승을 계속 보고 있었던 제 근거는 이제 여기 요거가 이제 마지막이라고 보고 여기 이제 넘어갈 때 잡은 거였는데 지금 깨고 아예 내려와서 지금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근데 진짜 거래량이 없습니다. 거래량이. 네. 움직임이 너무 없어요. 그냥 시간 지나면 그 시간에 맞게만 딱딱 찍어주는 기분입니다. 음. 여기서 올라간다? 아, 불가능한 건 아닌데 그래서 제가 지금 손절이 나갔고 그 다음에 상승하려는 힘이 없는 게 자꾸 느껴져서 좀 조심스럽습니다. 네. 조심스럽습니다. 여기서 반등을 진짜 주는 건지 아니면 이 상태로 그냥 흐지부지 하면서 깨고 내려갈지 진짜 조심스럽네요. 그리고 숏에 대한 거래량도 없어요. 지금 보시면 올리는 거래량도 없고 빼는 거래량도 거의 없어요. 그냥 그 자동 봇이 알아서 돌아서 조금씩 그냥 가격 균형만 맞추는 느낌이지 지금 어떤 개인 투자자들 막, 막 사고 막 팔고 이런 느낌이 없습니다. 거래소 보면은 결국 지금 일단 쐐기 안으로 다시 들어왔다. 그리고 쐐기 바닥을 또 찍었다. 근데 여기까지만 할 수 있겠네요. 지금 여기까지가 지금까지 나온 거고 아직 이 파란 라인과 검은 라인이 안 깨져서 제가 지금 이게 하락으로 이어진다 아니면서 반등이 나와서 다시 상승으로 간다 이렇게 규정 짓기가 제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지켜보고 또 밤에 밤까지 되면 어떻게 나오는지 좀 더 봐야겠네요. 네.
네, 여기까지 기록하고 저녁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